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예요.
네.
이분들은 삼재와 아홉수가 같이 겹쳐서 들어와요. 그러기 때문에 가장 운세가 불안하고 매사에 어떤 좀 그 막힘이 많다고 봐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모든 행동을 신중하게 하셔야 하는 양띠예요.
네.
사업을 하시는 분 같으면 부도나 파산 등 경제적 이유 또는 외도로 인한 이혼수와 배우자의 사망으로 인한 이별수도 강하게 치고 들어오는 띠입니다. 그리고 음력 구월과 시월, 십이월의 운세가 특히 불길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찬바람 부른 후가 굉장히 좀 힘들다고 봐야 돼요.
네.
그리고 신경계통, 소화기계통이 어떤 그 질병에 좀 염려가 되고요. 교통사고 등 각종의 사고수와 관재구설도 특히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. 아홉수하고 삼재가 겹쳐요.
그렇죠.
투자나 계약 체결, 예를 들어 뭐 금전거래 같은 경우에는 어, 돈으로 손해보는 손재수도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, 새로운 환경이나 거주지 등의 이동 변동수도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. 이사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리고 직장 옮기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매사에 자신의 주관을 가지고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고 행동을 하셔야 돼요. 이 띠분들은. 그리고 타인의 의견에 따라 부하내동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큰 손해봅니다.
네.
그리고 특히 하반기에 행동과 결정에 따라 가지고 위기가 기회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.